신경세포의 구조와 뇌 안에 있는 신경세포가 몇 개 있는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제가 좀 빨리 좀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보통 우리가 이렇게 신경세포를 이렇게 그리는 게 많은데, 제가 그리고 잘못 그렸어요. 대충 우리가 거기 있는 거, 여러분 뭐 거기에 있는 것들 조금 해서 대충 이렇게 하고, 이상해. 아니, 흰색 볼펜이 가장 안 나와? 자, 그래놓고, 요거 우리 하나를 가르쳐 가지고, 여기 핵이 있고, 뉴런, Nerve cell, 뉴런 이렇게 쓰든지 nerve cell 이렇게 씁니다. 신경세포라고 해요. 신경세포. 그리고 신경세포는 특이하게도 굉장히 긴, 소위 말했을 때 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긴 다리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삑삑 펴져 나온 걸 가르쳐 가지고 이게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수상돌기 이렇게 표현해요. 수상돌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보면은 우리가 이 구조를 좀 더 이해하면은 그 세포체가 존재하죠. 세포체. 물론 이게 핵입니다. 핵. 핵. 핵이고. 그리고 cell body, 핵체인데 자세한 건 하지 말고 이 정도만 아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쭉하게 나온 거 있죠. 이렇게. 팔 이렇게 쭉 뻗은 거 똑같은 거예요. 이걸 가리켜가지고 axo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걸 수상돌기라고 합니다. 수상돌기. 돌기. 이렇게 표현하네. 그러니까는 결과에서는 아니 수상돌기 아니라 이걸 축삭. 축삭이라고 축삭. 축삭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뭐냐면 그냥 쭉 돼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뭐냐면 우리가 존재하는 게 뭐냐면 피복을 싸고 있어요. 싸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네? 싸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myelin sheath라고 그러는데 뭐라고 그러지? 수초. 이걸 갖다가 수초라고 해요, 수초. Myelin sheath. 네, 이렇게. Myelin sheath라고 그러는데 수초라고 그러는데 수초. 응? 이게 제가 경계선을 표시한 거는 중심을 해서 핵과 같이 설명해 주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대부분 뇌 안에 한 200억 개, 200억 개, 사람에 따라서는 1000억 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140억 개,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학자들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한 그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옆에 그림을 그리는데, 우리가 백질, 그럼 이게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이게 선이 길어요. 긴 건 1m까지도 뻗어나와요. 1m까지도. 굉장히 길죠? 팔이 빠져나오는 게. 그러면 우리가 이 세포체가 존재하는 데하고 우리가 엑손 축삭이 존재하는 부위가, 오늘 강의는 원래는 반사에 대한 강의를 하려고 했습니다. 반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신경의 그는 다 반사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거 전에 저번 주 강의의 이 뒷부분이 잘렸어요. 촬영하는데. 그래서 그 잘린 부분을 다시 보충을 하고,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잘 알아야지만은 앞으로 그 뇌과학뿐만 아니라 철학적 배경도 같이 이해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신경세포는 사실상은 다른 세포들보다 좀 더 복잡하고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겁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뇌 안에 가장 중요한 세포 세 가지를 제가 설명해 드렸거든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여기 가장 크게 보이는 이 세포가 신경세포입니다. 신경세포는 우리가 cell body라고 하는 그 세포체가 있고, 거기 길게 뻗어나온 그것이 이제 축삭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우리가 axon이라는 말을 씁니다. Axon 이렇게 씁니다. Axon 이렇게 쓰고, 이 끝에 부분에 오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건 좀 제가 잘못 그렸어요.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은 말단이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내려와 가지고 끝부분이 이렇게 조금 뭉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 쪽에 있는 그 수상가지하고 연결돼요. 여기가 요걸 가리켜서 수상가지 이렇게 말하죠. 수상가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게 dendrite라고 하는 건데, dendrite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게 우리가 이 수상가지가 있게 되고, 그 수상가지하고 연결되어 있는, 아까 여기 보이시죠? 축상말단. 요 연결된 부분을 가리켜가지고 시냅스라는 말을 쓰죠. 시냅스. 요걸 시냅스. 이게 이런 말을 쓰는데 너무 복잡해가지고 다 가르쳐주기 힘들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는 구조를 제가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대부분 그 axon과 축상말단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필요한 희수돌기도 있고 성세포가 있는데, 저번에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수초화된 신경은 이게 수초를 이야기하죠. 수초화된 신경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그 수초화된 건, 수초는 뭐냐면 우리가 위쪽에, 그러니까 뇌 중심부 우리가 에서는 희수돌기 세포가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단으로 내려가면은 뭐가 있어? 슈반 세포가 해준다. 왜 희수돌기 세포는 팔을 여러 개 내가지고 여러 개의 축삭을 만들어주는 반면에 슈반 세포는 딱 한 가지 팔밖에 안 내요. 그래서 말초신경은 끊어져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잘라지면 이 세포 하나니까는. 그렇지만 중추신경계가 망가지게 되면은 희소기는 여러 가지 축삭을 갖고 있는데 한 놈이 죽으면은 여러 개가 동시에 고장을 일으킨다고. 그래서 우리가 중풍돼 가지고 <clears throat> 보게 되면은 세포가 죽으면 회복이 잘 안 되잖아요. 회복이 안 되는 이유는 어디냐? 이 희수돌기 세포가 안 되기 때문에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 나중에 하겠지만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좀 더 알고 싶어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 수초죠, 수초? 요 수초가 수초 안 된 부분하고, 그러니까 하나는 1나노미터 정도 되고, 하나는 1마이크로미터예요. 1000분의 1. 그러니까는 수초 안, 길이 쭉 있다 그러면은 모두 다 포장이 돼 있어요. 된 게 999개고 안 된 게 한 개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신호체계가 이루어진, 나중에 그건 그런 중요한 것들은 좀 더 높은 강의에서 해야 될 문제니까는 그때 한번 강의해 드린 거고, 그러니까 수초된 길이 개미가 길다. 포장된 길이 길게 돼 있다. 요런 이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희수돌기, 나중에 다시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릴 겁니다. 다시 공부하면서. 하지만 희수돌기 세포는 보통 이게 감고 있는데 이 몇 번을 감고 있냐? 한 번 내지 많게는 100번도 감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많이 감을수록 전도성이 강합니다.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동시성의 세계를 살 수 있잖아요. 소리를 듣고 빛을 본단 말이죠. 빛을 들으면 빨리 들어오잖아요, 신호가. 소리는 늦게 오잖아요. 근데 왜 우린 동시에 그 소리하고 그 감각을 같이 느낀단 말이에요. 이유는 어디냐면 이 희수돌기가 바로 뭐냐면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빨리 잡아 당겨서 늦게 온 신경을 빨리 전달시켜주고, 또는 늦게 온, 도착한 거는 늦게 오는 건 늦게 잡아가지고 동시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해줘요. 타이밍을 만들어준다. 타이밍. 우리가 생활할 때의 모든 타이밍은 뭐가 만들어져? 이 희수돌기 세포가 만들어져. 속도에 의해서. 예? 이게 다 이 고급적인 뇌과학이긴 하지만은 좀 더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초적인 거, 회백질이 뭐냐, 백질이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회백질이란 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 세포체가 요게 있는데, 여기 있는 부분은 이렇게 뇌의 그 표면에 이렇게 존재하죠. 여기서 존재해서 이렇게 신경이 내려가는 게, 요게 바로 뭐냐면 요 엑손이죠, 엑손. 요게 축삭이에요, 축삭. 그래서 축삭이 모여있는 부분이 백질, 축삭이 모여있는 부분이 모인 곳이 있는 것이 뭐냐면 백질이죠, 백질. 요거, 그리고 세포체가 모여있는 것이 회백질이에요. 그리고 요걸 가르쳐가지고 대뇌 피질이라고 해요, 대뇌 피질. 피질이라는 말 쓴다면 피질. 예. 영어로는 cerebral cortex라고 씁니다. 이렇게. 영어도 좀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대뇌 피질은 뭐로 돼 있다? 대뇌 피질을 구성하는 건 세포체인 회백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길이, 두께가 2mm밖에 안 돼요. 아주 얇습니다. 2mm밖에 안 돼요. 아니, 얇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커팅했을 때, 이렇게 잘랐을 때 우리가 뇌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렇게 대충 그려보게 되면은, 이렇게 잘랐을 경우가 바로 이런 그림이 되고, 이걸 이렇게 잘랐을 경우는 이 그림이 됩니다. 이렇게. 나중에 구조에 대한 건 하나씩 하나씩 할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빨리 급하게 할 거 없이 똑같죠. 밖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대뇌 피질. 요거는 회백질이죠? 회백질. 요 안에 있는 부분들은 가지들이 여기서부터 다 가지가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요건 백질. 백질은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축삭이 모여있는 게 축삭다발. 축삭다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이 안에도 세포가 있습니다. 그 나중에 구조에 대해 세포 설명할 때 나중에 제가 그림을 하나씩 다 준 이유가 나중에 안에 있는 구조도 다 공부할 거예요. 천천히. 그러니까 우선은 우리가 중요한 백질과 회백질만 이야기, 이해를 그걸 해야 돼요. 그것도 이해 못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백질이 뭐냐, 회백질이 뭐냐. 이렇게 백질은 축삭다발. 아까 얘기, 이게 모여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허옇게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다 기름기가 많거든요. 지방이. 그래서 허옇게 보인 거고, 여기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 회백질은 뭐냐? 이게 모여있는 거예요. 이게 모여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상가지, 낸 돌기. 이렇게. 이게 막 가지란 말도 쓰고 돌기란 말도 쓰고 하고. 그래서 우리 요것을 이해를 잘 하시면은 여기가 신경세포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 있고, 요거는 우리가 척수죠, 척수. 허리에 있는 이야기, 척수를 그린 그림이 척수인데, 척수를 잘랐을 경우 척수는 반대되어 있어요. 이거는 밖이 회백질이고 안이 백질인데, 여기 거꾸로 이 안쪽이 백질, 회백질이에요. 그럼 여기가 바로 뭐냐면 세포체들이 있죠. 여기가 세포체가 있게 되고, 여기 바깥 여기 우리가 이쪽이 뭐냐면 모든 가지들이 여기에 다 뭐냐면 소위 말했을 때 축삭다발들이 여기 있어요. 다발들이 다 어디로 가 있냐면은 이 백질을 통해서 이게 됩니다. 그래서 안에 척수는 안쪽으로 있고 바깥쪽으로 있게 되고, 우리 요쪽을 이야기했을 때 좀 복잡한데, 자, 그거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성상세포라고 해서 별화세포라고 이야기하는데, astrocyte라는 거는 뭐냐면은 뇌세포하고 희수돌기에게 양분을 주어지는 세포입니다. 신경세포는 직접 혈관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자기는 연결해서 이렇게 뭐 양분을 빨아들인 게 아니라 이 성상세포를 통해서 정제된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것이 신경세포입니다. 그만큼 신경세포는 자체를 방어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러면 나중에 보면 에너지 시스템에서는 당밖에 사용하지 않고, 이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 같이 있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척수의 구조니 뭐런 이런 구조적인 면은 나중에 강의를 하기로 하고, 우리가 백질이 뭐냐 회백질이 뭐냐 요 문제를 잘 아셔야 되고, 그러니까 오늘 <clears throat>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반사에 관한 건데, 반사에 관해서 오늘 강의를 하겠습니다.